오늘 어린이부 말씀은 마가복음서 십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그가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놀라지 마시오. 그제, 그대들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사람 예수를 찾고 있지만 그는 살아나셨소. 그는 여기에 계시지 않소. 보시오. 그를 안장했던 곳이오. 그러니 그대들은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그는 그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니 그가 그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들은 거기에서 그를 볼 것이라고 하시오. 벙커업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지요? 재성이와 재인이도 보고 있나요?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워요. 앞으로 자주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의 욕심과 이기적인 마음, 그리고 서로에 대한 미움을 모두 다 짊어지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었는데 예수님은 힘이 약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사랑하셨고 모두가 행복하길 바라셨는데 죽임을 당하셨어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없애버리면 자기들 마음대로 사람들을 주무르고 욕심을 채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죽여서 다 끝내버리려고 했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히실 때 예수님의 친구들은 예수님 곁을 지켜주지 못했어요. 무서워서 도망가거나 숨어서 볼 뿐이었지요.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해는 빛을 잃었고 하늘도 슬퍼했어요. 낮인데도 어두컴컴하고 세상은 슬픔으로 가득했지요. 예수님을 만나서 행복했던 사람들도 슬픔에 다시 빠졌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으로 다시 외롭고 다시 무섭고 다시 힘들었던 그 시절로 돌아가야 했지요. 예수님을 희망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좌절에 빠졌어요. 예수님 말씀대로 사랑으로는 세상을 바꿀 수 없다고 예수님이 틀렸다고 좌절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친구들 중 세 친구, 마리아와 다른 두 친구가 예수님을 그대로 보낼 수 없었어요. 너무너무 슬퍼하면서 예수님을 다시 찾아갔지요. 꽉 막힌 무덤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하나, 어떻게 하면 예수님의 장례를 잘 치러드릴 수 있을까 친구들은 고민하면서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갔어요. 그런데 예수님 앞에, 예수님 무덤 앞에 있던 큰 돌이 치워져 있었어요. 세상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마리아와 두 사람은 무덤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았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어요.
바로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예수님은 이제 죽은 몸이 아니에요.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세 사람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해주는 천사가 너무 기쁘게 웃는 웃음을 보고 세 사람은 잠시나마 악몽에서 깨어난 기분이 들었어요. 천사는 계속 이야기해 줬어요. 여러분, 가서 여러분의 친구들에게 예수님의 소식을 전해주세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누구보다 먼저 갈릴리로 다시 가실 거예요. 예전에 갈릴리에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을 예수님이 보살펴 주셨던 그때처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가장 먼저 갈릴리로 가실 거예요. 갈릴리에서 예수님을 다시 볼 수 있다고 사람들에게 전해주세요. 다른 사람들은 겁도 나고 무서워서 서둘러 돌아갔지만 마리아는 뒤에 남았어요. 마리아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돌아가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계실 수 있을까요? 그때 주변에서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예수님, 예수님인 줄 모르고 마리아는 묘지를 지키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다급하게 물었지요. 우리 예수님이 없어졌어요. 어디에 계실까요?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따뜻하게 마리아의 이름을 불렀어요. 마리아야. 마리아는 떨리는 마음으로 고개를 들었어요. 예수님이셨어요. 꿈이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리고 처음 만났을 때와 똑같이 따뜻하게 마리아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마리아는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마을로 달리고 또 달렸어요. 평생 그렇게 빨리 달려본 적이 없을 만큼 빨리 달려갔어요. 온 세상이 새로워진 것 같았어요. 온 세상이 기뻐서 노래를 부르는 것 같았어요. 하나님은 이런 기쁨과 이런 행복을 알려주시려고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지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몰랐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 나누며 살면, 그렇게 살면 행복해진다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치셨지만 사람들은 욕심을 그칠 줄 몰랐고 힘이 아니라 사랑으로 세상이 움직인다고 예수님이 알려주셔도 사람들은 힘자랑을 그칠 줄 몰랐지요. 결국 사람들의 욕심과 이기심, 미움과 분노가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죽음도 그 사랑을 막을 순 없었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맞았어요. 사랑은 죽음도 이기는 힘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 사랑으로 죽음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 곁에서 사랑이 필요한 모든 자리에서 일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벙커업 친구들, 예수님을 따라서 살다 보면 마음처럼 잘 되지 않을 때도 있고 또 실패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많겠지만 세상 그 무엇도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만큼 강력한 것은 없어요. 사람들은 끝이라고 했던 그 순간 죽음마저도 이기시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실패, 좌절, 끝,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죽음, 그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시는 강력한 사랑의 힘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이천 년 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살아서 숨쉬고 계세요. 가장 힘없고 외로웠던 마리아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처음 나타나신 것처럼 지금도 부활하신 예수님은 힘없고 외로운 친구들에게 나타나셔서 그 친구들 곁을 지켜주고 계세요. 천사는 예수님이 부활하시자마자 갈릴리로 가셨다고 전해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면 예수님이 가장 먼저 갈릴리로 간 것을 기억하세요. 어렵고 힘든 사람들, 외롭고 지친 사람들의 곁으로 가세요. 거기서 우리 친구들은 실패도 좌절도 죽음도 모두 이기고 사랑의 힘을 보여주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기시는 예수님을 직접 느낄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사랑이 모든 것을 이기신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믿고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힘들고 외로운 사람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힘들고 외로운 사람들 곁을 지키게 해주세요. 바로 그 자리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의 힘을 느끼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어렵고 힘든 친구들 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기쁜 부활절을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친구들 한 주간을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